오늘 주제인 인천 붉은 수돗물 사태, 누가, 무엇을, 왜? 아, 정말 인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큰 이슈가 된 사건이죠. 붉은 수돗물, 어, 말만 들어도 끔찍한데요. 실제로 이 사태가 현재 진행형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이런 상황이 어떻게 벌어지게 된 것인지 과정과 또 주민들께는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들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배석희 회장님께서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뭐 다 아시다시피 그 청라에는 여러 가지 그 어려운 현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 최근에 그 수돗물의 적수, 그러니까 붉은 물이 나옴으로써 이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계십니다. 참 청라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인 것만은 맞습니다. 우리 저 김지영 기자님이 제가 투사가 됐다고 그러는데요. 어, 제가 아마 부회장 시절서부터 뵀던 것 같습니다. 그때도 저는 투사였는데 저는 변한 게 없는데, 예, 제가 투사같이 보인다고 하, 하는 걸 보면, 음,
아니, 제가 처음 뵀을 때는 이, 이런 이미지는 아니었어요. 수염도 안 깎으시고. <laughs> 근데 요즘은 수염도 잘 안 깎으시고.
예.
네,
아, 아까
예.
그렇습니다.
카페 그래서 보니까 참 청라총연은 쉴 틈이 없다, 늘 일이 있다 그러는데, 아, 그 말이 맞습니다. 제가 이제 사 년 차인데, 아, 단 일주일도 이렇게 편히 쉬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청라 현안들이 많고 다양하고 또 그 내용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또 최근에 또 뜻하지 않게 수돗물에서 이제 붉은 물이 나오는 바람에 청라 주민들, 또 넓게는 인천 서구 주민, 또 크게는 우리 저기 영종, 강화까지, 또 오늘 보니까 신현동에서도 어, 붉은 물이 나와서 걱정이 많습니다. 뭐 청라총연, 그러니까 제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것은 금년 오월 삼십일이었습니다. 어, 우리 그때 청라 올마루 취재를 하던 와중에서 우리 저희 청라맘스 카페님이 저에게 문자를 줘서, 어, 실제로 저로 아, 이 청라에 이런 사실이 있구나 하는 걸 알, 알았고, 그리고 그 다음 날 일요일 날, 어, 이런 붉은 물 사태에 대해서, 어, 우리 청라 지역의 여러 관계 정치인 또는 뭐 단체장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러니까 빨리 급하게 상황 파악을 하시고 조치를 취하셔야 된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저희들 기대한 만큼, 어, 이와 관련된 기관이나 정치인이나 단체장들이 움직이지 않았고, 그래서 문제가 확대됐다. 또 여기 관련된 관계 기관도 제가 통화를 했을 때, 아, 청라 지역은 예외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바람에 굉장히 저도 초반에, 어, 헷갈렸던 적이 있습니다. 과연 청라에 또 이 진짜로 되는지 제 눈으로 봐야 된다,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천시에서는 이 적수에 대한 대응이 생각 외로 아주 더디게 진행이 됐죠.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인천 시장님이 어, 십팔 일에 대해서야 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주민들에게 사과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실제로 이 적수가 내용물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어, 최근에 뭐 나타난 원인만 본다면 어떤, 음, 수계 전환, 또 공촌 저수장의 어떤 오염, 음, 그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딱 두 가지라 말하기에는 현재 그 원인 파악 상태라든지 진행 상태를 보면, 어, 좀 의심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어, 이러한 그 어쨌든 간에 이런 적수 문제로 주민들이 많이 피해를 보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인천시도 어, 막대한 어, 재원 조달을 해야 되고 어, 지급해야 되는 상황에 있어서 어, 그 우리 단체 입장으로서 보면 여기에 과연 어떤 책임이 있는지, 어떤 원인이 있는지 이것이 정확하게 파악이 된 다음에 어, 뭐 보상화 방안, 방안 같은 것을 내야 되지 않나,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일단 배 회장님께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 사건이 청라에서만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일단 대책 같은 부분들은 또 이후에 다루게 되겠지만 일단은 그 피해 발생 지역이 정확히 또 어떻게 되는지, 또 이 사건이 초기 인천시의 설명보다 굉장히 장기화되고 확대되게 되었는데 어, 대략적으로 지금까지 무슨 원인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오게 됐는지 우리 김지영 기자님께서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에 이 사태를 접한 게 청라 쪽보다는 검단 쪽, 그쪽 맘카페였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 봤더니 뭐 관련 사진이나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어서 저도 주말에 이 사실을 접했는데, 아, 이번 사태가 좀, 음, 그냥 단순한 문제는 아닐 것 같다라는 좀 느낌이 왔었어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알아보니 뭐 서구 또 영종 지역까지 이 적수가 발견이 됐다, 이런 이렇게 취재를 했었고.
처음에는 저희도 그랬습니다. 검단에서 이 사건이 좀 주로 발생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나중에는 영종, 또 지금은 강화까지 이렇게 좀 퍼져나가게 됐어요.
네, 네. 음. 네.
아까 말씀 주신 대로 공촌정수장에서 이렇게 물을 받아 쓰거나 또 뭐 관이 연결돼 있거나 그런 곳들이 좀 대체적으로 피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그 뭐, 어, 이런 원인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안 짚어봐도 되겠죠? 워낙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서.
그렇죠.
근데 그 저는 좀 생각을 달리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이제 아 우리 그 인천 서구 정상화위원회 그것도 이제 구성돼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지만, 제가 거기를 어 저희 단체 같은 경우는 가입을 했다가 어 지금 탈퇴한 상태인데요. 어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제 입장에서 보면 이 원인 파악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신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원인 파악이 정확하게 나와야만 여기에 대해서 어 우리가 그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을 세울 수 있지, 지금 너무 보상 쪽, 정상화 쪽, 정상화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누가 하더라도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보, 보, 보상 부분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다 보면 이 원인 파악이 좀 흐려질 수 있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에 이 적수 문제 나왔을 때 수계 전환에 대한 문제만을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럼 수계 전환이 된다고 그러면 사실은 영종하고 청라는 안 나와야지 맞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문제를 제기했고, 그러면 수계 전환이 아니라 다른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숱하게 질문도 하고 거기서 추궁을 했지만 결국은 대답은 수계 전환에 의한 것만 나왔다. 그랬다가 이것이 환경부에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문제를 제기했던 공천정수장에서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그래서 공천정수장과 연계된 모든 지역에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환경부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로 공천정수장에서 이 수계의 역방향으로 흐르는 오염물질 때문에 이것이 공천정수장에서 문제가 생겼고, 더 심각한 것은 탁도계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실제로 그 탁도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관련 기관 공무원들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계속 보고를 한 상태. 그리고 인천시장은 그 보고를 받고 거기에 대한 조치를 적절히 취하지 않았다는 거죠. 인천시장이라는 자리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과 보고를 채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이 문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사태가 진정되는가를 봐야 되는데 지금 박남춘 인천시장님은 그걸 놓친 것 같아요.
아니 사실 그 이번에 이 사태가 이렇게 커진 게 그 인천시 그러니까 상수도 사업본부가 굉장히 대처가 좀 부적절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언론도 굉장히 많이 질타를 했고 비판을 했는데 이 초기 대응 초기 대응에 정말 큰 문제가 있었던 게 시민들에게 처음에는 무조건 물을 방류해라, 각 가정에서 물을 방류하면 괜찮다 이렇게 고지를 했는데 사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수장, 이 물을 공급하는 정수장 자체가 이미 오염이 돼 있었기 때문에 방류를 해도 계속 물이 나왔던 거죠.
소용이 없는 거죠.
네, 네, 소용이 없었던 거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탁도계도 고장이 났었는데 인천 상수도 사업본부는 그걸 모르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를 또 뒤늦게 환경부의 그 정부 조사단에 의해서 이게 밝혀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네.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게 그러니까 상수도 본부에서 이 탁도계 고장 난 것을 몰랐냐, 저는 방치했다는 데 방점을 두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한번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탁도계가 언제 고장이 나서 어떻게 고쳤느냐 물었을 때 답변을 못했거든요. 그건 뭐, 뭐 무슨 얘기냐면 어, 상수도 본부에서 환경부 조사 왔을 때도 환경부 장관도 그런 얘기를 하죠. 거짓말하는 느낌이 있다. 그러니까 탁도계가 고장이 났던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상수도 본부에서. 근데 이것을 오히려 감추려고 했던 것이 아니냐, 고장났다는 것을. 그럼으로써 이 문제를 확대시켰다. 실제로 그때 탁도계 고장났고 이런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다 소지만 얘기해 줬어도 어, 주민들이 이 모르는 상태에서 이 수돗물을 음용하지 않았을 겁니다. 적수물을. 근데 이렇게 은폐하고 축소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주민들이 한참 후에 적어도 칠 일 이후가 돼서야 아, 우리 집에서 적수가 나오는가를 이제 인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한 가지 문제점을 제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면 인천시장을 비롯한 인천시의 집행부 현재 임원진들은 왜 이 문제를 처음 보고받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었느냐. 인천시장님이 기자회견을 했죠. 기자회견에 이런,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일, 그 전에 과거 사례를 보면 일주일 정도의 안정화 기간이 있으면 그대로 정상화됐다. 그래서 일주일 후면 좋아질 거라 생각했다. 이런 멘트가 있어요. 지금도 이제 그런 인천시장님이 가끔 그런 멘트를 하신 걸 봤는데, 그럼 일주일 동안은 청라 주민들이 적수를 먹었다는 얘기가 되고, 과거에 현재도 일주일 동안 적수가 나오는 것을 무시했다.
그렇죠.
그럼 주민들이 먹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 적수가 몸에 해로운 것이면은 틀림이 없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항시 지금 계속 그 인천시장을 비롯한 그 인천시 임원들에 대한 책임을 제가 묻고 있는 겁니다. 너무 아니랬다. 제가 이거 비유가 좀 비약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침몰하는 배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창문에서 물이 들어오는데도 탈출하라 얘기 안 하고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어요. 우리 청라에 청라 소각장이 있어요. 소각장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염화수소가 대량으로 발생했습니다. 그것을 언론도 알았고 여기 관련 기관들도 알았지만 주민한테 알리지 않았어요. 염화수소는 우리 목을 태우고 가슴을 태우는 물질입니다. 근데 아무 문제도 안 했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어요. 주민들한테. 주민들은 가만히 있었죠. 그 피해가 지금 어떻게 발생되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적수사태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인천시장님이 얘기하는 일주일, 주민들한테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죠. 먹으라고 그랬죠. 먹어도 괜찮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 가지의 어떤 재난 상태를 비교해 보면 앞으로 인천시에서 어떤 재난 상태가 일어났을 때 인천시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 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예단할 수 있고 짐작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번에 원인 파악을 제대로 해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 관계를 명확히 해야 되고 또 재발 방지책을 확실히 세우는 것이 정상화로 가는 첫 단계다. 지금 보, 보상? 보상 얘기하시는데 주민 일 인당 보상 금액이 몇만 원일 거란 말이죠. 지금 보상도 사실은 방향이 많이 틀리긴 했지만 조금 더 뭐 진행된다면, 근데 사실은 주민들이 지금 보상 몇만 원을 원하느냐, 아니면 확실한 원인 파악을 해서 거기에 대한 책임 관계를 확실히 하고 재발 방지책을 세우는 거냐, 어떤 것이 중요하다고 나는 질문들에, 주민들에게 질문을 한다면 난 주민들은 당연히 원인 파악과 책임자 처벌과 재발 방지책을 세우는 여기에 방점을 둬라, 그렇게 얘기할 것으로 생각합니다.